입니다. 오늘은 깔수를 모집해왔어요.
아, 안녕하세요.
깔수님.
아, 깔수입니다. 저번에 전에 깔수 하잖아요.
아, 오늘 목소리.
아, 저 목이 좀 쉬어가지고.
아, 예. 아, 목, 목이 쉬어가지고 목소리가 이래요.
밖에 지금 겁나 추워요. 지금 한파요 거의.
네, 지금, 지금 집 쫓겨나가지고, 쫓겨나가, 지금 깔수님이랑 저랑 집 쫓겨나가지고, 네.
<laughs> 쫓겨났대. 같이 하고 있어요. 에이, 내가 왜 쫓겨나냐?
같이 쫓겨나가지고, 네, 각자 엄마가 따로 있잖아요.
음. 아이씨.
근데 뭐 잘, 뭐 하나 잘못했다고 쫓겨나가지고 오늘 집 밖에서 마크하기.
네네네. 저도 쫓겨났어요. 전 쫓겨나간 게 아니라 그냥 저, 저 혼자 외, 외출했어요.
오늘 어떻게 막 깨기 할 거예요?
음, 그럼 일단은, 어, 뭐, 새로운 건축, 새로운, 일단, 서바이벌 말고 막, 크래프트 해가지고, 일단 새로운 건물 한번 만들어.
네. 일단 서바이벌로 갑시다. 네, 서바이벌로. 아, 그러면 새로운 건물 한번 만들어 보세요.
일단 제가, 음, 제가 이, 여기서 제가 소개 애가 시켜줄 때, 좋았거든요.
구독자님들은 다 봤겠죠.
아, 제발 좀 구독 좀 해주세요. 애 오십 명밖에 안 돼요.
자, 그, 이제, 이제 건축 지어주시죠.
저에 비해서 너무 작아요. 음, 일단은 제가 다 손이 시려서 잘 안 지겨요.
깔수님이 이제 갑니다. 어우, 손 시려. 아, 주머니에 손 넣고 있어야겠다.
음, 일단은, 일단은 다이아 블록으로,
아, 존나 추워요. 욕, 욕한 거 아니고 겁나 춥다고 했습니다.
음, 다이아 블록도 만들 수 있는 게, 일단은 제가 둘러봤는데, 일단 이건, 이건 놓고,
다야, 오늘 건축, 오늘 만드실 건축물,
근데 일단은 제가 봤는데, 여기, 이, 여기 집을 봤는데, 그거, 뭐였더라?
네, 네, 네.
뭐야, 얘. <laughs> 일단 그게, 그게,
서커스장. 서커스장을 대표한 거죠.
아니, 그게, 이게 뭐였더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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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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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없더라고요.
동생 집이요. 어떤 거요? 아니, 인챈트, 아, 효과 보여.
여기, 여기. 인챈트 테이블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저, 동생 집은 건들지 마시고, 일단, 아니, 좀, 좀!
네, 저희 동생 집 잘 동생한, 동생한테 저 혼납니다.
그만 내려와, 임마!
네, 지금 현재 깔스님이 조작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나 손이 시려서 잘 안 되네. 닫고,
깔스님은 맨날 모바일, 모바일 말고 피씨로 하다 보니까 지금 적응이 안 되셨대요, 적응.
응, 뭐가?
이 창문 다 가리면 어떡해.
네! 아우, 가져도 돼요.
아, 창문 다 가리면 어떡해요.
가져도 돼요.
아, 왜 다 가리세요?
<laughs> 이렇게 해야 돼요.
아니, 집은, 집은 망가뜨리지 마시고.
지금 아무것도 터지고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좀 작게 해가지고.
아니, 새 집을 지어가지고 좀 하세요.
<laughs> 이렇게.
아, 아, 역시 고수는 다르네.
자, 음, 일단은, 음, 여기에서, 뭐 계속 낫으로 되어 있노.
네.
일단은 이걸 누르고 나가겠습니다. 야, 이것도 누르면 안 되지.
이제 내가 아 진짜 <laughs> 불편해.
뭔가 이, 이쁘니까 불편하면 그 옆에 문으로 가셔도 됩니다.
닭도리들
일단은 뭐 만드실 거 만드세요.
안녕. 만들까? 제가
저 지금 현재 쉐이드 낀 상태인데, 아, <laughs> 지금 물, 지금 물이 변한 게 아니라 지금 햇빛만 변했어요.
어 너무 추워. <laughs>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제가
네, 오늘 만들고 싶은 거 아무거나 만들어 주세요.
제가 여기 동물원은 있어도 아쿠아리움은 없더라고요.
네. 아, 그쵸. 근데 거북이는 있습니다.
제가 한번 제가 한번 아쿠아리움을 만들어줄까 합니다.
아, 좋죠, 좋죠. 아주 좋아요. 네, 깔스님이 만들어준 거 평생 간직하겠습니다.
어우씨, 어, 몸이 떨린다, 야.
어, 어, 진짜 너무 추워.
<laughs> 야, 여기 창원인데 왜 이리 몸 떨리냐?
네, 저희 창원에 살아요. 창원 때 어딘지는 안 말해줄 거예요.
뭐야? 에, 안 보내줄 거예요.
아, 진짜 춥다.
찾아오잖아요. 찾아오잖아요.
그래서 생물은 어디, 생물은 어디에다가,
일단은 제가 이거를 가지고 일단은 먼저 이제 틀을 잡을 겁니다.
네. 아, 틀 좋죠.
이 말순이야 같이.
<laughs>
내가 말순이냐 뭐냐?
얘 그냥,
아니 뭐 말 겁나 많네 저기. <laughs> 근데 아쿠아리움 이거 일단은
모르겠어. 일단 땅을 팔 거예요.
안돼 <laughs> 잘못했다 잘못했다 잘못했다.
어, 어, 양동, 일반, 비운, 비운 양동이 어디 있어?
안돼 비운양동이 없어.
비운 양동. 아, 줘봐요.
아 여기 일단 물 애들 물 먹으다.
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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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만.
애들 아니 애들 비운 양동이 비운 양동이 어디 있어?
양, 양동이, 양동이, 양동이. 어, 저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물 담으세요.
으
오씨.
잘못 설치했어.
잘못 설치했네.
으 아이씨.
손이 너무 떨려가지고 유리 설치하는 것도 실수로 잘못 눌렸어.
음. 일단은 여기에다가 애들이 애들이 조금
깔씨님이랑 저 동갑이에요. 제가 아무, 자, 제가 아무리 어린 나이라고 해도 깔씨님, 깔씨님 목소리는 네, 편집을 한 거예요.
동갑이에요. 아 배고 고 배고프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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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워.
배고파요. 아, 진짜 집,
<laughs> 나 돈이 없어가지고 엄마가 용돈을 안 주더라고.
집 쫓겨나니까, 아, 좀,
에, 야, 쫓겨난 거냐? 무슨 나온 거지?
그냥 우리가 가출한 건가?
응, 우리가 같이.
<laughs> 어떤 물고기 근데 푸실 거죠?
일단 여기 작은 데는 음, 저 생각이 있거든요.
네.
일단 이 열대어부터 한번 해보는 게.
아, 그러면 따로따로 만드네. 열대어는 뭐 열대어대로.
열대어인데 따로따로 만들어야 애들이 또 싸우지가 않을 거거든요.
저? 바다 좀비는 넣으실 거예요?
바다 좀비는 아 바다 좀비는 안 넣은 게 좋지 않네.
안 넣는 게 좋겠죠? 서바이벌로 변해서 물속, 물속 구경하러 갔다가 죽을 수도 있어요.
자, 코 찔찔이가 됐습니다.
야, 아, 코,
위험이 그 와가지고.
아니, 뭐, 뭐, 여기 소리가 <laughs> 겁나 춥네.
아, 서울은 지금, 참고로 서울은 지금 영하 영 도라네요.
으, 여기 내려와가지고.
뭐야, 뚜껑, 뚜껑 뚫었어.
일단은 이거 제가 뚫은 거예요.
아, 뚫어놓구나. 일단 나갈게. 비좁으니까 다 뚫어놓으시죠.
그리고 일단 물을 채워 놓습니다.
근데 저 유리는 뭐예요?
네?
저 유리 왜 안에다가 왜 설치해놨어요?
뭐야? 이거요?
네.
잘못 설치했어요.
아, 컨트롤이 오늘 얼마나 추우시면 컨트롤이 좀.
일단 빡 공구실 잠수할게요. 일단 열대어 생성 아래.
자, 열대어 찾으세요.
아, 나 태블릿으로 할 때는 이, 아니, 에,
열대어 알인 것 같은데 저거 황금 사, 황금.
아니, 아니, 뭔 소리야. 아니, 잠깐만. 열,
어, 열대어 저기 알 있다.
이건 연원?
아,
열대어네. 아, 일단은 일단은.
이렇게 열대어 풀어주고.
오, 예쁘지?
어, 근데 왜 비슷한 애들밖에 안 나오지?
응, 소리. 이제 제가 태블릿, 컴퓨터로 했음 불건하도 제가 탭,
저기 바깥에다가, 바깥에다가 풀어주고. 어, 조졌다.
오, shit, the fuck you, man!
아, 조졌다. 어, 씨.
<laughs>
근데 쟤, 어, 죽지 않을까요?
어떡해.
잠시, 저 잠시 전화 좀 받고 오겠습니다.
네네네. 나도 전화. 잠깐만요.
아, 알았어. 아, 자, 다시 큐. 예, 이거 빨리 물, 물 어떻게 좀 하세요.
음. 어, 네! <laughs> 죽였어.
죽이는 게 더 낫잖아.
잠깐만요. 일단, 이 물들을.
정리해줘요.
내가 시작한 데가 어디였더라?
아, 진짜 춥다.
나 시작한 데를 모르겠다, 야.
아, 어떡해, 어떡해.
나 시작한 데, 일단, 제가 팁은 여기 높은 데 있잖아요.
야, 그러면 어떡해.
높은 데 제가 설치한 것 같아요, 이렇게. 오, 맞다, 맞네.
어, 됐다, 됐다, 됐네.
여기서 높은 데 어디 있어요?
높은 데가 여기밖에 없네. 그럼 여기, 어? 왜 안 돼? 아, 유리 깨서. 그 다음에 해봐. 맨 위, 맨 가, 맨 가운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건데?
가운데 말이야, 가운데.
응?
가운데를 양동이로 해봐라고.
아, 네, 여기요? 이거 어쩔 수가 없어요.
야, 이 서바이벌로 바꿔서 해야겠다.
우!
야, 이 서바이벌로 바꿔라. 어, 됐다, 됐다! 야, 유리 설치해서 자동으로 좀 없어질걸?
우!
자, 이렇게 하면, 쉣.
일단 여기, 여기 어떻게 먹지? 오케이, 이걸.
응, 오, 없어졌다.
일단, 우!
물주기를 끊으세요, 저. 어, 저기, 저기 쏟아 나온다, 저기. 어, 어, 그래, 거기.
우!
이게 물이 안 없어져.
우, 우우우, 우우우우우,
야, 물줄기 자체를 그냥 끊어버려. 야, 이러면, 오오오, 됐다, 됐다, 됐다.
우우.
잠깐만, 줘봐봐. 아, 줘봐. 여기 이렇게 막으면 물이 자동으로 없어져. 여기도 막고, 아, 한, 한 유리, 하나, 하나 깨서줘.
에 그래 뭐만. 그리고
여기도 하나 깨서주고.
오씨 어떡해?
아, 더 조졌는걸?
어떡하냐 뭐야? 아니, 아니 니가 해봐.
아, 줘봐봐. 아니, 줘봐봐. 이렇게 물 없어졌고.
어떡하냐?
아씨, 방,
아야, 야 이거 유리, 야 스펀지 설치. <laughs> 스펀지 설치하는 게, 어?
스폰지가 없어. 이 스폰지 있, 있나?
어, 한번 내가 검색해.
아, 스폰지 한번 검색 한번 해볼게.
오, 너무 춥다. 일단은 자리 옮길게요.
어, 스폰지
일단 제가 어, 우리가 어떻게 다 어, 자리를 옮겨볼게요.
블럭이 있는데? 인챈트 블럭이.
잠깐만요. 이거 이거 좀 해가지고 그래서
어? 우와! 야, 이거 사기인데.
내가 이거를 마크를 하면서 잘 알아놨거든.
뽕! 뽕! 하하, 대박. 그래, 이게 바로 스폰지의 위력.
자, 이제 자리를 좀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좋아요.
네, 그러면 잠깐 방송 멈추도록 하겠습니다.
시다 갔다 올게요.
아니, 아, 예, 다시 돌아왔어.
아, 다시 돌아왔어요.
자, 이번에는, 이번에는 다시 유리도 깨고 왔습니다.
아, 너무 추워요. 근데 미끄럼틀, 미끄럼틀.
예, 너무 추워가지고 미끄럼틀 안에 들어왔어요.
이게 뭐고 이거?
네, 집, 집을 가출해서 다시 들어가면 엄마한테 지금 혼날 것 같아서.
아씨, 마스크.
아, 아, 진짜 춥다.
굴지지가가 됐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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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환유튜브 최대, 최대 그거 영상 시간이 이십 분이라 하더라고요.
네, 이게 두 번째로 시간 긴 겁니다.
그런데 뭐 저기도 있고 여기도 있네.
아니, 일단은 수족관부터 만듭시다.
어, 수족관. 음, 수족관 저거 열대 한 개 만들자.
너 편집할 줄 알아?
편집?
어, 나 편집 좀 해줘, 오늘.
음, 뭐, 솔직히 내가 많이 안 해봤어.
음.
왜냐면 이제 다른 사람들이
여기 유리 깨트리면 물 나오잖아요.
어, 여기 유리깨트리면 뒤지는.
이 스폰지 있으니까 스폰지.
야, 이것 봐봐, 이것 봐봐.
와, 귀여워.
귀엽지? 아, 귀여워. 우리 집에서 키우는 애 같네. 응. 일단은 뭐 한 개는 개구리 한번 키워보겠습니다.
아, 개구리는 물이랑, 아, 그것도 놔둬야 되지 않나? 연못 가면 꼭 있는 거.
뭐래? 아, 그거 연꽃잎?
어, 그래, 연꽃잎. 그거 마크에도 있잖아.
연? 있긴 있어.
어.
근데 그렇게 뭐 시크?
아니, 근데 왜 모바일 마크는 그 엔더, 엔더월드 왜 안 가죠?
어, 몰라 나도.
어, 모바일이랑 피씨랑 다른 건가?
아, 너무 추워. 모바일이랑 피씨랑 당연히 다르지 뭐.
땅, 땅, 땅.
와, 여러분, 날씨가 엄청 추워요. 미끄럼틀 안에가 제일 낫네, 그야. 그래도 그나마.
음, 키즈 스테이션은 제가 봤는데 안, 열, 안 열었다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휴식할 수 있는, 그 따뜻하고 휴식할 수 있는데 보고 왔는데 그게 문을 안 열어가지고 저희 그냥 왔습니다.
여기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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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 완전 따뜻하지 않아요?
미끄럼틀 안에는 그 미끄럼틀, 미끄럼틀 아까 그 바깥에 있는 것보다 미끄럼틀 안에 있는 게 더 나아요.
어? 어떡하냐 이거?
그거 괜찮아.
여기 설 이거 유리 설치하던데?
그거 스폰지, 스폰지, 스폰지. 스폰, 밥, 스폰지밥, 소환.
버지스 버지바바바바바바바.
<laughs> 바로 없어지는 거. 쾌감 보소.
야, 나 일단 저희가 궁금증이 하나 생겼거든요.
뭔데?
스폰지가 용암을 좀 막을 수 있을까?
어, 어떡해요?
제가 어디가 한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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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지금 실험해 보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일단은 용암이 여기 있죠?
나나나나나. 근데 쉐, 섀도우를 끼니까 그 뭐지?
네.
용암이, 용암 색깔이 이상해졌어.
네.
햇빛은 솔직히 괜찮아.
좀 이상해. 연주하세요.
자, 이제 한번 스폰지로 빨아보세요.
제 하나에 아끼도 없어요.
뭐지?
아, 아깝다.
아, 이건 못 빨네.
오?
응?
오!
오? 야, 빨 수 있네.
뭐야 이거? 저희 뭐 다시요?
다시 해보세요, 다시. 근데 용암에 스폰지 넣으면 녹지 않나? 아무리 실제로 스, 스폰지가 그 뭐지? 철, 캔 하나도 못 녹인다고 하지만.
어,
자, 이대로 좀 기다려봅시다.
터질 때까지. 으.
지금, 지금! 지금이니. 조금만 기다려봅시다.
오!
우와, 야, 이걸 빨아들이네.
야 이거, 야 이거 핵사기네.
와, 스폰지, 야, 아, 여러분, 스폰지 꼭 사세요. 용암 많이 나오잖아요, 갑자기.
스폰지 이거 어떻게 만드는지 몰라요, 저.
용암 갑, 용암 갑자기 나올 때, 그냥, 그냥 바로 설치하면 없어져요.
쓰세요.
몇 초만 기다리면 없어져요. 혹시나 모르니까 물도 맨날 챙겨가세요.
네, 그냥 어 그냥 뭐 장식용.
아, 이거 여기에다가 뭐 만들어야지.
아,
개구리, 개구리 넣자.
장식용. 아니 그냥 장식용.
아니.
이제는 제가 아쿠아리움
아니, 그러면 물고기, 물고기 있는데 좀 넓혀주자. 저희 장식용으로 하지 말고.
아 가운데 깨트려야.
여기까지 깨트려가지고.
가운데 깨트려. 야, 물 나올 것 같은데.
물 나오지, 당연히. 스폰지로.
안돼!
스폰지!
안돼, 스폰지야.
도와줘, 스폰지!
아, 스폰지야.
음, 나이스.
어딨어? 야, 한 개! 야, 한 번에 사라진데?
물이 그냥 아예 없어지군요.
자, 일단 여기 사기템.
완전 사기예요, 사기. 저기 이어, 야, 내가 이어볼게.
우호!
오, 됐다, 이어졌다. 줘봐. 줘봐, 줘봐. 여기 이렇게 이어놓고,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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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일단 우리가 우리가 일 화, 일 화랑 이 화도 나눠서 할 거예요.
네. 맞아요. 지금이 일 화일 거예요.
자, 일단 이 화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